때 얘들아, 얘가 지금 2대 4대 3이래. 그러면 실제로 x랑 y랑 z가 2, 4, 3일 수도 있고 4, 8, 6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거 했죠? 그래서 얘가 몇의 배수? 2의 배수, 4의 배수, 3의 배수, 그죠? 그래서 얘를 어떻게 쓰기로 했어? 2k, 2x 해도 되고 2 네모 해도 되고 뭐 알아서 해. 4k, 3k 이렇게 하기로 했죠. 얘가 k가 1로 결정되면 이렇게 되는 거고 2로 결정되면 이렇게 되는 거고 3으로 결정되면은 6, 12, 9 되는 거죠. 이해되겠어? 이렇게 하면 xy가 될 수 있는 x, y, z가 될 수 있는 모든 수를 다 쓸 수 있는 거 보여요? 이해돼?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해봐. 9분의 4 x제곱 y 4제곱 곱하기 2x 제곱 z 세제곱 분의 1 x분의 3. 자, 정리 좀 할게. 약분되는 거 보이죠? 약분되는 거 보이죠?
네.
약분되는 거 보이죠? 이해돼요? 정리를 좀 하면 3xz 세제곱 분의 이렇게 되는 거 이해돼요? 안 되는 사람 돼요? 여기다가 잘 봐봐. x에다가 2k 넣어봐. z에다가 3k 넣어봐. 3k니까 27k 세제곱. 여기다가 4k 넣어봐. 4의 4제곱이니까 256 곱하기 k 4제곱. 맞아요? 그리고 약분 좀 해봐. 약분. 약분이 더 안 되네? 이해돼요? 81분의 256이 나와. 이해돼? 이거 k가 다 없어지는 게 포인트야. 이게 a제곱임. 얘는 몇의 제곱이야? 81은 9의 제곱이죠. 256은 16의 제곱이죠. 그래서 a는 뭐가 되는 거야? 9분의 16이다.